아, 이 시간은 에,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가 된다. 따라서 해석은 복수로 해야 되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또 다시 말해서 문맥에 따라서는 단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문맥을 잘 보고 결정을 해야 되겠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가 되지만 예외도 있다. 이 말씀입니다.
에, 그러면은 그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 예문이 지금 열두 개가 나와 있죠. 자, 일 번 the rich, rich people. The 플러스 형용사죠. The rich, rich people, 부유한 사람들. 이 번은 the sick, the 플러스 형용사죠. Sick people, 아픈 사람들, 환자들. The new 그러면 new things, 새로운 것들. 그래서 things가 복수로 되어 있죠. 사 번에 the old 하면 old people, 늙은 사람들. 오 번에 the poor 그러면 the 플러스 poor 형용사죠. 그럼 poor people, 그죠? 가난한 사람들, 빈자들 그런 뜻이죠. 육 번에 the wise 그러면은 wise people, 현명한 사람들, 현자, 현명한 사람들. 칠 번에 the deaf 하면은 deaf people 그런 뜻이죠. 어, 귀가 먹은 사람들. The foolish 그러면은 foolish people, 바보 같은 사람들. The ignorant 그러면은 무지한 사람들, 무식한 사람들. The blind 그러면은 blind people에서 그 봉사님들, 장님들. The strong 하면 strong people, 아주 힘이 센 사람들, 강자들. The absent 그러면 absent people에서 결석한 사람들, 어, 출타하지 않은 사람들, 부재 중인 사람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상 일 번부터서 십이 번까지 보면은 모두가 the를 붙였죠. 그리고 전부 다 형용사입니다. 예, the를 붙이고 형용사 이렇게 되면은 이 의미는 복수 보통명사로 해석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자, 일 번 실전을 보면 The rich are not always happy. 부자라고 해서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not always 부분부정이죠. 항상 뭐뭐한 것은 아니다. 그러면 the rich is 그러면 안 돼요. 동사를 is 그러면 안 되고 the rich are not always happy 이렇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the rich는 the 플러스 형용사는 여기 나온 것은 복수 보통 명사니까 이 동사를 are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the rich are not always happy. 부자라고 해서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니다. 이거 해석을 잘못해갖고 부자들은 항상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죠. Not always는 부분 부정이니까 부자라고 해서 항상 행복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부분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이번에 none but the brave deserve the fair 하면은 the brave는 the 플러스 형용사죠. 용감한 사람들이고 the fair도 어, fair는 예쁜 그런 뜻이니까 the fair에서 미녀들, 미녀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but은 제외하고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the brave 용감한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용감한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그 어느 누구도 넌 어느 누구도 deserve가 동사에 받을 자격이 있다. 미인을 얻을 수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미인만이 미인을 얻으려면 용감해야 된다. 용감한 사람만이 미녀를 얻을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Never speak ill of. Speak ill of는 뒷전에서 남의 이야기를 헐뜯는 사람이죠. Never 결코 speak ill 나쁘게 말하지 마라. Of 뭐 뭐 of 이하 사람. The absent죠. 없는 사람. 눈앞에 없는 사람이죠. 부재 중인 사람들이죠. 이거 the 플러스 absent니까 에, never 결코 speak ill of 나쁘게 말하지 마라. The absent 눈앞에 없는 사람, 부재 중인 사람들을 결코 나쁘게 말하지 마라. The 플러스 형용사로서 복수 보통명사 의미가 되겠죠. 자, CF 비교죠. The true is higher than the beautiful. 아까 여기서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라고 했지만은 문맥에 따라서 단수로 해석해야 돼. 여기는 the true는 예쁜 그 진실된 것들이 아니라 진이에요. 진. 추상명사. 진. 진실은 is higher than the beautiful. 미보다 더 높다. 여기는 the true는 단수가 된 거예요. The true, 진, 진. 진선미할 때 진은 the beautiful, 미보다 더 높이 평가된다. 그런 뜻이요. A youth strives for the impossible이죠. 젊은이는 한 젊은이가 strives for 무엇을 얻으려고 for 이하를 얻으려고 애를 쓰다 노력하다 그런 뜻이죠. strive, strive 삼인칭 단수니까 s가 붙었죠. The impossible 불가능한 것, 불가능한 것을 얻으려고 애를 쓴다. 한 젊은이가 그 불가능한 것을 얻으려고 어, 애를 쓴다. 그 다음에 CF 삼 번은 You must tell the wrong from the right이죠. Tell from은 tell A from B는 A와 B를 구별하다 그런 뜻이에요. You, 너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must tell 구별해야 된다. The wrong, 이 the wrong은 나쁜 것이죠. 예? 예, 나쁜 거, 악이죠. 악. From the right, 이건 정의죠. 그러니까 올바른 것과 그른 것을 사람들은 구별해야 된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the wrong은 the 플러스 형용사로서 복수 보통명사이지만 단수 추상명사가 되는 게 the wrong, 그 악, 악이죠. The right, 정의죠. 정의. 그러니까 그런 것과 바른 것, 틀린 것과 올바른 것. You must tell the wrong from the right 하면은 사람들은 잘못된 것, 악과 the right, 바른 것을 구별해서 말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